안녕하세요. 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태국 이민국은 태국 디지털 입국 카드 TDAC를 도입하여 태국에 입국하는 여행자들의 절차를 간소화하였습니다. 태국에 입국하시는 모든 외국인 여행객은 육로, 해상, 항공 어떤 교통수단을 이용하든 관계없이 태국에 입국하기 전에 TDAC를 온라인으로 제출해야 합니다. 우선 공식 웹사이트 tdac.immigration.go.th에 방문해주세요. 그리고 Arrival Card 버튼을 클릭하세요. 아니면 QR코드를 스캔하셔도 됩니다. 안내된 절차에 따라 이름, 태국 내 숙소 정보, 항공편 정보를 입력하세요. 특정 국적을 가진 여행객이나 최근 14일 이내에 감염병 고위험 지역을 방문한 경우 시스템에서 추가 건강신고 정보를 입력하도록 안내합니다. TDAC는 여행 출발 3일 전부터 온라인 제출이 가능합니다. TDAC 온라인 작성은 입국 전에 반드시 완료해야 합니다. 이를 완료하지 않으면 입국 심사가 진행되지 않습니다. 사전 제출하지 않은 경우 입국 심사 전에 해당 절차를 완료해야 합니다. 태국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